네, 2부 시작!
야호. 자, 이 맵은 저 안에 있는 저 흙들 장식한 거, 아마 이 맵 니랑 내가 만들었나?
맞다.
거의 니가 만들고.
한 명은 1로 제가 가겠습니다.
니가 하게.
내가 갈게.
난 OptiFine 써서 봐야지.
보이나?
응.
이런 걸 redstone은 이렇게, redstone 같은 거 이렇게 돌로 다 캐주고요.
근데 주의할 게 있는데, 그 상 파지마, 파지마. 그 상태로 가면은, 그 용암 있어.
그 다음에
위로, 위로 가봐, 위로.
오, 잠깐만.
막아! 이쪽으로, 맨 끝으로, 끝으로.
있죠?
그쪽으로 올라가봐. 그래, 니가 서 있는 곳, 그래.
이렇게는 이렇게 올라가는 겁니다. 저기 상자가 하나 있네요. 왜 안 되노? 자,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레버하고 네더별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직진!
일로?
어. 스탑!
오, 깜짝아. 맞고.
내려가봐. 밑에 상자 있어.
일단 이걸 먼저 먹을게요.
그리고 그 자리에서 밑에 상자 있어.
이 자리
응. 그리고 올라가봐.
네더별 하나. 어?
청금석이 보이는 데까지, 청금석 있는 데까지 올라가봐.
잠깐만, 이거 어떻게 올라가냐? 잠깐만, 어떻게 아, 됐다.
됐다. 뚫어, 거기서.
이거 더.
응.
아, 저 있다. 이렇게. 여긴 아무것도 없어요.
그래, 그럼 나와.
그럼 이렇게 이거를 전부 다 먹어주고요. minecart를 아, 안 타지노. 아, 왜 이래. 이렇게 쭉 일로 minecart를 타고 일로 내려오시면 됩니다. 아, 만들었네.
네더의 별종.
여기 하고요. 이렇게.
엔더찡이 만든 맵이었습니다.
이렇게요.
이거는 내가 만들었는데?
맞다.
아, 그 맵에서 바로 여기로 넘어오는구나.
왜 안, 됐다. 니 어디냐?
아, 잠깐 집 주변 좀 살피고 있어. 상자 있나 해서. 아,
나 왜 니가 안 보이냐? 저기 있나?
뭐지 이 집은? 이거 처음 보는 집인데 한번 들어가 볼까?
문 열어봐, 봐봐.
바이.
나 니 안 보인다 또. 나갔다 다시 들어올게.
예.
됐다. 여기서 이제 찾으면 된다. 제가 치트를 쓰지 않기 위해서 제가 저기 있던
찾았다. 하나.
곡괭이는 제가 없앴습니다. 네더별 하나 받고요.
예. 내가 알기로는 네더의 별 3개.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그 다음에 이 안으로 들어가서 하나 있을 거야 아마.
여기 내가 조합대를 설치해놨다.
잘했어.
막대기.
원래 이쪽에다가는 내가 거실 설치하려고 만들었던 집인데. 흑.
거기에 말이야 어쩌다 이렇게 됐을까.
네더의 별.
근데 원래 여기 있던 막대기는 제가 거기서 쓴 거라 해서 치트는 쓰지 않겠습니다.
이제는 없을 것 같지?
위로 올라가 봅시다. 자,
자, 여기 내가 이렇게 편하게 만들어놨지.
그럼 이 집으로 들어가 볼게요.
단단해 보이는 블럭이다. 나무 곡괭이로만 캐질 것 같다. 이건 어쩌다 호텔 방 된 내 방. 예.
이거는 이렇게 딱 보면 정말 자고 싶게 생긴 침대다.
네, 그래. 이런 식으로 여기 아이템 액자가 존재하는데,
잠깐만, 이거 여기 증발했다. 이거 네더의 별이
나니?
위로 올라갔다. 저거
지붕 뚫고 하이킥.
먹었나?
니 없나?
네더별 없나? 나 없는데?
나와봐.
템이 증발하였다.
됐다. 복구 완료.
그럼 내가 네더의 별을 하나 꺼낼게요.
여기 나 방금 하나 먹긴 뭔가 하나 먹었는데.
근데 뻑 하는 거 뭔데 그거?
어?
그거 뭔데 그거? 네더의 별 그거. 네더의 별?
네더의 별?
아이가 그거 먹어 그거. 자, 그럼 일단 옷장을 한번 살펴보면 여기 있습니다.
<laughs> 내가 발견한 기반한 장소였지. 가자.
그럼 다 모았나?
막대기 하나 없다. 밑에 있나봐.
막대기?
<clears throat> 내가 1층에 막대기를 분명 다 놨을 텐데. 나눠서 찾자. 니 계단 쪽 찾아봐.
오케이.
여기는 없는데?
이쪽도 없는데? 거기 있나?
그럼 내가 문 쪽 찾아볼 테니까, 문 쪽 세 칸 할 테니까 니 저기 창문 쪽 세 칸 해봐. 찾았다.
있나 막대기? 그래, 여기서 조합을 하면 된다.
생각해보니까 나 나무 곡괭이를 갖고 있었어. 헤헤, 합쳐버려야지.
나도 그게 있었을 건데.
됐다, 일단 2층으로 올라와.
이런 닉맨 감옥 갈 때 그 소리 아이가.
맞다.
야, 봐봐. 캐지는 속도 봐봐.
오, 좋다. 같이 도와줄게.
손으로 캐고 있어.
근데 방금 왜 안 깨졌냐?
아,
됐다, 됐다. 하나 깨졌다.
저희가 나무 곡괭이를 넣은 이유는 따로 있습니다.
블럭화가 안 되지 않나? 블럭화가 안 되지 않나?
불역화가 아닌데 권력 잡는 걸 방지하기 위해 내가 일어났지.
그래가지고 나무 곡괭이를 넣었습니다. 왜 안 깨지냐?
맛있죠.
뭐 먹노?
피자.
아, 나도 먹고 싶다.
네더의 별. 뭐야 이 반블럭은?
니가 설치해 놓은 건데?
그래?
그럼 이 블럭을 딱.
여기는 내가 만든 숨겨진 방.
자, 여기서 또 찾아. 네더의 별 4개. 참고로 여기 화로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아, 버튼 찾았다.
한 네더의 별 찾아보자.
네더의 별 내가 찾았다, 4개.
다 찾았나?
아마 여거밖에 없을 거야. 뿅뿅뿅뿅.
안전방으로 다시 해볼까? 설마 이 화로 안에 아무것도 안 넣었지?
아무것도 안 넣었다, 이거. 넣으려고 했는데 그냥 놔뒀다.
나 이쪽을 찾아보지. 왜 짝수를 좋아하니?
어?
집 구조가 다 짝수여.
몰라, 어쩌다 보니까 그랬다. 없네요?
가자.
뿅!
뭐야 뭐야.
이제 거의 엔딩이 다 돼갑니다.
야호. 때리고 싶어 난. 이봐. 됐어.
또 점프 맵이네.
이제 좀 바꾸죠. <clears throat> 와, 날카래.
알았다. 자, 와다 야다 캐고 싶다.
이 누가 만든 맵이야?
어? 맞다.
누가 만들었어 이거?
그래, 내가 만들었다.
꽤 간단히 만들었네. 저기 네더의 별 있었어.
이제 내가 캐고 올게. 내 이제 시작할까.
내가 아무 생각 없이 막았는데, 아, 저쪽에 있는 네더의 별 어떻게 먹어? 아, shit, fuck.
니 먹었, 아, 이 밑에 떨어졌다.
또 떨어졌다. 정확히 니인대로 떨어졌다.
됐다, 먹었다.
아, 보셨습니까? 이게 제 조준력입니다. 하하.
자.
사실은 어쩌다 보니 엔더찡한테 간 거지만.
자.
짜! 세톤도 안 했는데. 이거 하나니까.
솔직히 너무 이 점프맵 너무 쉬운 것 같다. 마지막 점프맵인데.
아, 진짜야?
이제 점프, 밑에서 세톰 됐다.
자, 자, 으짜, 자, 자.
이제 점프맵 더 이상 없습니다.
아, 살려줘 제발. 아, 할래. 안돼. TP 좀 할게요. 너에게 피해를 줄 순 없는 그런 몸이기에.
됐다.
여기서 세톰을 하시는 거 추천합니다. 왜 또 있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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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기 왜 구멍을 파둔 거야?
네더의 별 숨기려고.
아, 뭡니까 그게?
<laughs>
그 참 순간적으로 사람을 확 돌아가게 만들어 버리시니. 야! 저 애들은 여러분께 엄청난 소음도 선사해드립니다.
아, 잠깐만.
와, 쉣, 왔다.
세톰을 생활을 해야 된다.
야생하면서 제일 필요 없는 블럭인 에센셜.
저는 맨날 쓰는데요.
제일 필요 없을 것 같던데.
그냥 스폰 장소 갈 때? 거의 다 왔네요. 근데 떨어졌네요.
자, 자, 나스테이야하. 후야, 자! 뭐야? 밟아도 돼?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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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이까지 왔다. 일단 세톰.
밟아도 돼?
어?
밟아도 돼?
뭐라노? 아야.
밟아도 되냐고 발판.
어? 그 왔나? 거기 상자.
열었어.
그럼 밟아라.
응.
됐다. 근데 여기야.
응, 이건 엘리베이터인데.
근데 이게 뭔가 이상한데 한 명, 한 명, 한 명만 갈 수 있는데 이게.
그래?
일단 내가 눌러줄게. 그리고 저는 깨물어 써서 올라가겠습니다. 이게 이상해가지고.
여기가 많이 모아줄게. 야, 오지마.
근데 희생정신. 자, 힌트 희생정신. 야야, 거기 양털 색깔, 양털 색깔 못 봤는데.
뭐야, 봐봐, 그거. 다녀올게.
어휴 어휴 어휴. 깨못 써야 된다 이거.
그냥 깊이 차. 차 나한테.
그냥 올라오면 된다 그냥. 그 양털 색깔. 그거 다락, 거기 밑에 다락문이 있다. 저 열어야 된다.
그 올 때 닫고 오셨나?
니 한번 보고 와봐. 그거 거기 그거 떨어. 그거 다락문 열면 바로 그 양털 색깔 나온다.
깊은 빡침. 아, 잠깐만. 씨.
열려 있는데. 봤나? 못 봤나? 잠깐만, 여기 여거 위에 있는 거. 솔직히 내가 답은 알지만. 맞췄다. 자, 야야, 와봐봐, 와봐봐.
네.
네가 주인공이고 내가 이거 읽을게. 여기 하나.
여긴 어디지? 그리고 누가 여길 보낸 거지?
키키키키.
넌 누군데 쪼개냐?
나는 차원의 관리인 엔드칭이다.
니마 누가 여기 보냈음?
내가 보냈는데?
니가 뭔데 날 보내?
닥치고 나를 쓰러뜨리면 이 새끼를 해주는 쓰러뜨려주지. 근데 이거 상자 먹었나?
먹었는데.
안 먹었네.
아, 저 끝에 있는 상자 얘기 아니었어?
더 있었다. 야, 히든 엔딩을 바로 보러 가야 된다.
오케이, 덤벼라. 야,
히든, 여기가 최종 스테이지.
전이 옛날 스킨 아이가.
지금 스킨.
그래?
오, 인피니티.
있어봐라. 내가 일단 히든 엔딩부터 보자. 히든 엔딩 위치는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응? 여기도 있었네, 길이. 어이, 쉣, 왔다. 진짜
여기에 네더의 별이 있습니다.
하나 안 드셨어요.
자, 히든 엔딩. 숨겨진 엔딩, 부귀영화. 차원의 관리자 발밑에서는 어디론가 통하는 비밀의 통로가 있었다. 그것을 발견한 주인공은 비밀의 통로로 들어가자 막대한 재산이 있었다. 주인공이 평생 행복하게 살았다고 한다.
가도 되나? 야!
이제 저기 중 하나만 길인데 저거 맞추면 된다.
터프하게 왔다.
나 어딘지는 안다 나는.
나는 옵티파인이 있길래 옵티파인으로 확인할 수 있지. 방금 쏜 화살 천장에 꽂혔다는.
근데 나도 어딘지 아는데 그렇게 위에 있진 않다.
그래? 애쉬가 된 느낌. 눌렀다.
거의 아니다 근데.
볼때기. 야!
너도 옵티파인.
후야!
저게 꼴대기도 아니라는 함정.
아니, 가르쳐주면 어떡합니까, 엔더찡님?
알겠어.
야!
눌렀나?
후아! 눌름.
눌렀다. 그냥
뭔가 딱 하는 소리가 나는데.
기분 탓.
후야. 눌렀. One shot one kill. 깍 왔는데. 아, 눌러졌네.
눌러졌다 이건.
후야! 아, 아깝게 안 눌러졌네. 아씨.
딱 보고 눌러졌다.
왜 하필 저기 버튼이 있는 거지?
어?
<laughs> 뭐지?
우와!
<laughs> 차원의 가리죠. 엔더적인 스와트의 주인공의 약속대로 이 세계를 탈출하게 된다. 그리고 다시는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았다. 해피엔딩 탈출.
자, 그럼 이거 원래 제가 밤으로 만들어 가지고 하는 겁니다. 야, 와봐라. 와봐봐.
어?
네더별 몇 개?
어?
네더별 몇 개?
레벨 2세트 41개.
어? 다 어디 갔지? 나한테 다 줘봐봐.
어?
내한테 줘봐봐. 네더별이 어디 갔을까 다.
엔더찡이 남긴 쪽지.
와, 맛있겠다.
악역으로 나왔다 해서 나쁜 사람이 아닙니다.
에, 근데 이거 전부 다 완벽 공략은 해드리지 못했지만 랭크 A는 받았습니다.
랭크 A 차원의 틈새. 이제 레버를 당겨볼까요?
잠깐만, 이거 오류나다. 잠깐만, 잠깐만.
<laughs>
아, 오류가 난 게 아니고 저게 다시 땡겨졌다 저게. 됐다. 자, 그러면 끝?
예.
네, 이것으로 탈출맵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엔더징의 소소한 탈출맵.
감사합니다.
예. 아니야, 난 밤이 좋아.